청파 학생 여러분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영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생이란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영생은 세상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너무나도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귀한 영생을 믿기만 하면 거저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이 의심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11장에 들어가면서 우리는 죽은 나사로의 이야기를 접하게 됩니다. 죽은 나사로의 이야기는 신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 보아도 가장 드라마틱하고 흥미진진한 놀라운 사건입니다. 우리들은 나사로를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영생의 소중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1절부터 성경은 나사로의 집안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읽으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그 식구들을 무척이나 편애하시는 듯한 인상을 받게 됩니다. 5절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예수님께서 세 남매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한 가족을 각별히 사랑하셨다는 내용은 이곳 외에는 성경의 다른 어느 곳을 찾아보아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더욱이 3절에 보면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그의 가족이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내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라고 말함으로써 예수님의 사랑을 특별히 받은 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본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수군거렸습니다. 36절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여. 도대체 예수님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기에 저토록 눈물을 흘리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사실만 보아도 예수님의 나사로에 대한 사랑은 지극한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를 편애한다는 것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 이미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크고 놀라운 사랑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사랑이 모자라 마음에 병이 생긴다든가 소외를 당해서 상처를 입는다든지 하는 것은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충만하게 사랑하실 수 있는 완전한 사랑의 소유자이십니다. 바로 이러한 사실 때문에 예수님이 나사로와 자매들을 유달리 사랑하셨다는 뉘앙스를 보여주는 본문 말씀이 좀 의아스럽게 느껴집니다. 왜 예수님은 그들을 그토록 사랑하셨을까? 깊이 이 문제를 묵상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인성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인 동시에 사람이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정을 나누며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정이라는 것은 아무에게나 줄 수 있는 그런 관대한 것이 아닙니다. 정이라는 것은 특별히 마음이 가는 사람에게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이 정을 일컬어 사랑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나사로와 그 누이에게 각별한 정을 느끼게 된 동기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안식처가 되었던 나사로의 집. 우리가 성경 속에서 대충 알고 있는 상식만 정리해 보아도 나사로의 가정은 약간 특이한 가정입니다. 먼저 부모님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삼남매만 살고 있었는데 이들 남매는 10대 청소년이 아니라 예수님과 거의 비슷한 나이 또래, 그러니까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정도의 나이를 먹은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남매는 모두 결혼을 하지 않고 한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러한 배경에 대하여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무엇인가 사연이 있는 집처럼 느껴집니다.
생활 형편은 부모님들에게서 받은 유산이 많은 것 같은 보입니다. 그런대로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 옥합을 깨트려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장면을 봐도 충분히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가 깨트린 향유 같은 옥합은 요즘 시세로 따지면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나 되는 값진 폐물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요즘도 1천만 원대의 폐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그리 많지 않은 것을 보면 나사로의 집안은 적어도 중상류 이상의 부유한 집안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은 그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세상의 구원자라는 것을 철저하게 믿었던 사람들 중에 속해 있었습니다. 이런 점에 미루어 보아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나사로의 가정을 부담없이 자주 드나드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더욱이 예수님이 유대 지방을 사역지로 삼아 예루살렘에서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과 끊임없이 영적으로 치열한 전투를 하시거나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자를 위하여 사역하실 때 육신의 몸을 지니신 예수님은 몸도 마음도 무거울 때가 많았을 것입니다. 그럴 때면 예수님은 자기도 모르게 제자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나사로의 집으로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나사로의 집은 예루살렘에서 그리 멀지 않은 베다니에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한 4km 정도 떨어져 있는 아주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나사로와 자매는 예수님을 위해 항상 청결하게 청소된 방을 준비하여 예수님이 편히 쉴 수 있도록 준비하였고, 제자들도 편히 묵을 만한 큰 거실이 준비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언제라도 예수님과 제자들이 들리면 변함없이 반갑게 맞아주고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을 것입니다.
나사로의 집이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을 지극정성으로 섬겼다는 사실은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해 각별한 정을 느끼실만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원래 머리 둘 곳이 없는 떠돌이 신세였습니다. 태어난 갈릴리에는 그래도 옛날 살던 집이라도 있었지만 유대 지방으로 내려와 사역하실 때는 마땅한 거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에 나는 새도 땅에 사는 짐승도 거처가 있거늘 인자는 머리 둘 곳조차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에게 나사로의 집은 예수님의 쉼터가 되었고 마음의 보금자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주 들르고 만날수록 정이 깊게 들었고 이것을 본 사람들 사이에 예수님이 그 가정을 각별히 사랑하신다는 소문이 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오늘날에는 예수님이 누구를 특별히 사랑하시는 일은 없습니다. 주님은 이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시는 영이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모두를 똑같이 완전하고 풍성하게 사랑하십니다. 둘째, 예수님의 사랑이 의심될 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나사로의 집에 짙은 먹구름이 덮이기 시작했습니다. 집안의 기둥이요 두 동생이 하늘처럼 믿고 의지했던 오빠 나사로가 병석에 드러눕게 된 것입니다. 그 후 며칠이 되지 않아 병세는 급속도로 나빠져 위독하게 되었고 생사의 기로에 설 만큼 숨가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식구들이 얼마나 놀라고 난감했을까요? 그의 누이들은 급하게 사람을 보내 예수님에게 사랑하는 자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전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애타게 기다렸지만 웬일인지 예수님은 오지 않고 결국 오빠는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두 자매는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손수 장례를 치렀지만 그때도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절망에 빠져 그들은 거의 날마다 통곡을 하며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숨가쁘게 돌아가는 이 집안의 불행을 보면서 그들이 예수님의 남다른 사랑을 받고 있었기에 그 마음의 고통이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심했을 것이며 더 많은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수많은 병자를 고치는 것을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SOS를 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며칠이 지나지 않도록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보고 마음속으로는 틀림없이 이런 의심이 생겨났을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일까? 사랑하고는 있는 것인가? 연약한 인간인지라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믿었던 만큼 그들의 마음에는 더 큰 시험이 찾아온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처럼 주님의 사랑을 의심할 만한 신앙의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잘 나가던 사업이 어려워지거나 건강한 몸이 갑자기 나빠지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 감당하기 힘든 시험이 닥쳐오기도 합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사업도 잘 되고 건강하고 만사형통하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는지, 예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지 의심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시간부터 몇 주간에 걸쳐 나사로의 가정에 닥친 시련을 보며 예수님의 사랑이 의심될 때 주님은 불같은 시험을 통해 우리를 어떻게 만져 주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이기에 조그만 시험에 들어도 정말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지 의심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주님, 의심 많은 우리들 시험을 통하여 정금같이 단련시키시는 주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